챕터 칠 문서마당 활용하기. 한글에서는 많이 사용하는 문서 서식을 만들어서요, 꾸러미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기보다 활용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니까 카테고리별로 분류가 되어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샘플은 우리가 이력서를 가지고 할 것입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음, 문서마당을 가져오려면 파일 하셔갖고 여기서 잘 하셔야 돼요. 파일에서요, 새 문서 하시게 되면 누르지 마시고 클릭하지 마시고 옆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두 번째 문서마당이 있어요. 자, 문서마당 클릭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문서마당 꾸러미가 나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서식 파일 찾기 하셔가지고 이력서를 찾으세요. 이력서. 저는 이미 찾아놓은 것들이 있어서 그러는데, 예, 이력서하고 찾기 하시게 되면 어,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업무 문서 이력서 한글이라고 이렇게 보이게 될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력서 한글 이렇게, 어, 서식 파일에서 보시면 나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력서 업무 문서 이력서 한글 요 선택하시고 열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일단은 우리가 저장을 해 놓을게요. 저장. 요 저장 요거 누르시고, 이제 우리는 저장할 위치는 음, 뭐 여러분이 이제 바탕화면에 하자 그랬죠. 바탕화면에 어, 이름은 이력서로 하시면 되겠죠. 이력서, 누구누구 이력서 하시면 되겠죠. 이력서 뭐 가로하고 뭐 홍길동 뭐 해보겠습니다. 홍길동이라고 이렇게 쓰시면 되잖아요. 그죠? 예, 이름을 이력서. 자, 바탕화면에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상단에 이제 이렇게 파일명이 붙어 나옵니다. 자, 이제 우리 백십팔 페이지 스텝 이 사진 개체 넣기가 되는데, 뭐 글씨 넣, 넣으시면 되기 때문에 뭐 어려울 건 없습니다. 자, 일단은 음, 각 셀의 내용을 임의적으로 입력하시면 되는데, 여기 뭐 이름에다가 뭐 홍길동, 주민번호 뭐 팔팔일이공사 다시 뭐 일이삼사오육칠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죠. 뭐 생일은 천구백팔십팔 년 뭐 이렇게 해서 십이월, 밀린 거 땡기시면 됩니다. 사 일 이렇게 해서 만, 음, 서른여섯 뭐 이렇게 한다든지, 주소는 경기도 부천시 어, 조마루로 삼백팔십오 번 길 뭐 이런 식으로 넣으면 돼요. 뭐 오백육 호 뭐 넣으시면 되겠죠. 전화번호는 뭐 공삼일, 공삼이 뭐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되겠고, 휴대폰 이런 식으로 넣게 되면 되겠습니다. 전자우편 뭐 샘플 골뱅이 뭐 네이버 닷컴이다. 자, 뭐 호주와의 관계 뭐 본인이다. 뭐 아니면 자하고 호주 성명은 뭐 홍대감 뭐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넣어주시면 돼요. 학력사항이고 다 쭉쭉쭉 넣으시면 되는 거니까 이건 넘어가시고, 여기 사진 넣는 것도 있죠. 이 사진은 글자 지우세요. 글자 지우시고, 넣는 방식이 이제 뭐 몇 가지가 있는데, 어, 가장 좋은 방식을 이야기 드릴게요. 입력, 그림, 그럼 이제 내 피씨 C 드라이브 가서 보시게 되면 우리가 교재 한글, 교재 예제 한글에 어, 탐 크루즈라고 넣어놨거든. 탐 크루즈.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넣기 하시게 되면 여기다 이렇게 그려서 넣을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넣으면 어떻게 되나요? 예, 도망가 버려요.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탐 크루즈가 선택되어 있으면, 예, 배치, 이 그림, 사진, 탐 크루즈 사진이 앞에 있어야 되니까, 예, 이렇게 글 앞으로를 누르시면 돼요. 글 앞으로. 그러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넣는 방법도 있지만, 음, 요 네모 테두리 셀 안에 들어오게끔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 방법이 백이십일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커서를 클릭하신 다음 마우스 클릭, 셀 테두리 배경이라고 있습니다. 셀, 셀의 테두리, 셀 배경, 배경에 넣겠다 이 말. 각 셀마다 적용. 현재는 한 셀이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여기 배경 누르시고 그림을 체크하고, 그럼 여기서 이제 찾아보기 탐 크루즈를 선택하시고 넣기 설정하면 정확하게 크기가 맞아서 들어오게 됩니다. 이게 더 괜찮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도장을 한번 인에 도장이 들어갈 수 있게끔 해볼까요? 역시 이제 또 입력, 그림, 그리고 도장이 있죠? 뭐 저희들은 그냥 직인으로 해버릴게요. 그림 선택하셔갖고 음, 넣기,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넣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드래그해서 딱 넣자마자 또 도망갑니다. 그럼 또 배치해서 글 앞으로 하시면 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in이란 내용이 사라져 버리죠. in, in, 홍길동 in 여기 없어져 버리잖아요. 요런 것들도 이제 이렇게 해서 음, 마우스 우클릭, 셀 테두리 배경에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방금 전에 탐크루즈 넣었듯이 그림 똑같은 방식으로 찾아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설정하시게 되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음, 이걸 없앨 때는 다시 또 뭐 하셔요? 마우스 우클릭 누르시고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해서 배경 여기에 이제 체크만 푸시면 음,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색깔이 약간 이상한데 요거, 요건 정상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인쇄하시면 요런 방식이 있고, 자, 백이십오 페이지에 반복되는 내용 셀 채우기라고 되어 있어요. 음, 요건 이제 이력서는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고, 자, 파일 누르시고 문서마당 새 문서 여기서 클릭하지 않는다. 문서마당에 딱 갖다 대면 이때 클릭한다 라는 거예요. 자, 문서마당 하셔가지고 음, 문서마당 꾸러미 여기서 이제 찾아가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문서마당 꾸러미 구매 문서가 있습니다. 구매 문서 거래 명세표 선택하시고 열기를 하시게 되면 거래 명세서가 보이게 됩니다. 여기다 다 넣으시면 되는 건데 반복적인 걸 넣어보자 이런 말이에요. 단가, 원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이 원에 이렇게 하신 다음에 클릭되어 있으면 마지막에다가 Shift 클릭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어, 이 글자 입력할 때 에프 오 두 번 누르고 아래 방향키로 이렇게 내려가도 되고요. 페이지 다운 눌러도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나서 마우스 우클릭 누르시고 여기서 범위 잡은 걸 채우겠다 이런 말이에요. 표 자동 채우기. 그러면 이 원자로 싹 채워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이제 이걸 안 하게 되면 컨트롤 C, 컨트롤 V 눌러갖고 계속 해줘야 된다 이 말이 되는 거죠. 자, 여기 또 있죠. 여기 옆에 금액, 단가, 금액 있잖아요. 그럼 똑같은 내용이죠. 이만큼. 그 다음 복사, 컨트롤 C 하셔도 되고 마우스 우클릭 복사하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커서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 붙이기 하시게 되면 물어봐요. 내용만 덮어쓰면 되겠죠. 내용만, 원자만 들어가면 되니까요. 이렇게 해서 또 여기 클릭하시고 붙이기, 내용만 덮어쓰기, 붙이기, 또 여기 클릭해서 마우스 우클릭 붙이기, 내용만 덮어쓰기 돼 있죠. 붙이기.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여기 도장 같은 거 있죠. 도장. 도장. 여기도 한번 직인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다 하셔갖고 입력, 그림, 도장 하셔갖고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요것은 이제 우리가 글 앞으로 할 게 아니고, 어, 복사 붙이기 하시려면은 각 칸마다 들어가게 하려면, 어, 이 배치가 글자처럼 취급이 돼 있으면 좋아요. 글자처럼 취급돼 있으면 좋고, 이제 여기, 여기는 이제 자르기, 잘라내기 하세요. 오려내기, 오려두기. 그럼 이제 여기다 뭐 하시면 돼요? 붙이기. 여기도 붙이기, 여기도 붙이기, 여기도 붙이기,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도장 찍는데 사인한다 뭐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어, 겹쳐야 된다, 여기다 찍어야 된다 그러시면 글자처럼 취급하시면 안 되고, 클릭해서 배치가, 다시 보세요. 클릭하신 다음 배치가 글자처럼 취급되어 있으면 안 돼요. 글자처럼 취급을 풀고 배치를 글 앞으로 하셔야 돼요. 그럼 여기로 들어가 버렸어요. 글 앞으로 하니까 끌어다가 이제 여기다가 맞추셔야 되겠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백이십구 페이지 이미지 자르기라고 있어요. 이미지 자르기. 음, 사인 같은 거 있죠. 이제 여기 부장 대신 여기 사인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입력, 그림, 음, 사인 있습니다. 사인, 김영훈이라고 사인 있는데, 요거를 해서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해서 집어넣습니다. 넣는데 이제 이렇게 해서 드래그 해보시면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이거 글 앞으로 할 거예요. 배치 글 앞으로. 그럼 이렇게 들어왔어요. 근데 불필요한 부분이 있다고요. 불필요한 부분. 그래서 자르기 상단에 보시면 여기 자르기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부분 이렇게 자르기 하시고, 여백이 너무 많거든요. 이렇게 할 때. 그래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 조절하실 때 섬세하게 좀 조절할 때는 이제 Alt 눌러서 하시면 돼. Alt. Alt 눌러서 이렇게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자르기 누르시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맞춰서 넣으시면 되겠고, 크기도 이렇게 맞춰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인 같은 걸 이용하실 때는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을 워드에 집어넣는 방법, 도장, 직인, 사인 넣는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